자, 이 3번 문제고 10강 1번 문제니까 요거죠. 요 문제 지금 오답률이 굉장히 높을 텐데 오답률 높을 겁니다. 자. If I put you in an emergency room with a patient on the operating table and asked you to perform heart bypass surgery, how confident would you be? 자. 만약에 내가 이 사실 여기서 여기까지 문장 자체 이게 뭘 뜻하는지 이해가 접수가 잘 안 되면, 그죠? 전체 맥락을 파악하기 좀 어려워져요. 근데 당신을 emergency room에다 집어넣어요. 근데 그 emergency room에 누가 있냐면 a patient on the operating table. 사실 얘는 룸을 수식하는 거예요. 자, 누구와 함께 그 방에 집어넣는다 이 말인데 이 당신을 어디다 그 emergency room에 집어넣는데 그 방에 누가 있냐면 a patient가 이 수술대에 누워있는 환자가 있는 방에 당신을 집어넣어요. 그리고 put하고 뭐하고 병렬구조 걸린 겁니까? asked하고 병렬구조 걸린 거예요. 그리고 내가 요구합니다. 당신에게 뭐 해달라고? To perform, 뭔가를 수행해달라. Heart bypass surgery. 심장 우회 수술을 좀 해달라. 라고 당신에게 요구합니다. 멀쩡하게 내가 이러고 있는데 여러분한테 그걸 요구한다고 생각해봐. 지금 경험 아무것도 없는데, 그치? 자. How confident would you be? 당신이 얼마나 자신이 있을 것 같습니까? 전혀 자신이 없죠. 그지? 당장 도망가고 싶죠. There is no shame in admitting blank. 자, 이 상황에서 당신이 해야 할 일은 뭐냐면 저 할 줄 몰라요. 그지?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이 첫 번째 문장을 보고 그걸 바로 정답을 쓰는 게 굉장히 어렵습니다. 그렇죠? There is no shame. 부끄러움이 존재하지 않아요. 무엇 하는 데 있어서 in ing, 뭐뭐 하는 데 있어서 이런 얘기죠. Admitting something, 뭔가를 인정하는 데 있어서 부끄러움이라는 건 존재하지 않습니다. It generally takes courage to do so. 그렇게 하는 건 일반적으로 무엇이 필요하냐면 courage, 용기가 필요해요. 그죠? Takes 그 다음에 필요한 거 energy, 뭐 노력 이런 게 들어간 다음에 to부정사 나오죠. to부정사 하는데 뭐뭇이 필요하다. 또는 뭐뭇이 걸린다. If you are working on anything difficult, there will be times when you have no idea how to do something.
만약에 당신이 뭔가 좀 어려운 뭔가를 하고 있다면, 그죠? There will be times. 거기에는 어떤 때가 있을 겁니다. when절 이하가 뭘 수식하는 거야? times를 수식해주죠. 그 어떤 때냐? You have no idea. Have no idea 명사 나오면 명사를 전혀 모르다 이런 뜻이에요. 그죠? Don't know 하고 똑같습니다. You have no idea. 네가 전혀 무엇을 모르냐면 how to do something. 그걸 어떻게 해야 되는지를 전혀 모르는 그런 때가 올 수 있어요. 자, 그럼 이건 뭐에 대한 얘기입니까? 위에 있는 operating에 대한 뭐예요? 일종의 perform surgery에 대한 설명이죠. 당신이 수술을 해본 적이 없잖아. 근데 수술을 하라고 하는 거 되게 어려운 상황이잖아. 근데 네가 그걸 전에 해본 적도 없고 어떻게 해야 되는지를 모르는 그런 때가 올 수 있다 이 말이야. 그죠? Don't hide this. 끝난 거예요. 주제문이죠. 뭐 하지 마라. 숨기지 마라. Unless. 자, 근데 조건은 붙어. 자, 어느 상황에서 숨기면 안 되냐면 이런 경우 빼고 숨기지 마라 이 말이야. 자, 뭐 하지 않는다면 you are choosing speed over quality for the decision in question. In question 그러면 우리가 지금 논의하고 있는 이런 뜻입니다. 자, 무엇하지 않는다면 당신이 choosing speed, 속도를 선택한 게 아니라면 무엇보다 quality, 어떤 품질보다 그러한 결정의 품질보다 속도를 선택한 게 아니라면 숨기지 마라. 네가 경험이 없고 모른다는 걸 숨기지 마라 이 말이에요. 이해됩니까? 그 말은 뭔 말이냐면 내가 이걸 상황을 지금 전혀 몰라. 야, 이거 나도 경험이 처음이다, 야. 야, 이거 어떻게 해야 되냐. 그러면 서로 뭐 해야 돼? 의사결정을 하려면 서로 논의도 해야 되고 경험 있는 사람 찾아야 되고 막 이런 절차들이 발생할 거 아니야. 그러면 당연히 시간이 어떻게 되겠어? 지체되겠지. 그러나 좋은 결과가 나오겠지. 여러 논의가 거쳤으니까. 근데 내가 모르는데도 뭐 해야 돼? 지금 빨리 결정을 내려야 돼. 그럼 어떻게 해버리는 거야? 논의나 이런 걸 없이 그냥 가려면 내가 아는 척하고 결과를 도출해버려야 될 거 아니야? 그러니까 네가 속도가 지금 엄청 중요하다는 걸 선택하면 그때는 어쩔 수 없지만 그런 게 아니라면 뭐 하지 마라. 숨기지 마라. 네가 이 부분에 대해서 경험도 없고 잘 모른다는 걸 숨기지 마라. 부끄러운 거 아니다 이런 얘기예요. Or don't let에 같이 걸린 거예요. Don't let anyone else hide it. 누군가 그것을 감추도록 내버려 두지도 마라. 이해되죠? 그러면 이게 가르치는 게 계속 뭡니까? 뭔가를 모른다는 거. 앞에서 얘기했을 때 어려운 일에 겪었을 때 모르는 분야가 생길 수 있다는 거를 감추거나 다른 사람이 감추도록 내버려 두지 마라. 그지? 다 까놓고 얘기해라. Instead 대신에 identify that you think, 요게 이제 이 부분이 삽입이 이렇게 들어가 있어서 굉장히 어렵습니다. that절 이하에 뭐가 들어가야 돼요? 주어 동사 들어가야 되는데 갑자기 you think가 나왔어. 그치? You think 다음에 되게 생각했나? 이렇게 봤더니 좀 어색해 보이고, 그쵸?
자, identify that. that절 이하를 확인해라. 무엇을 확인하냐면 당신 생각하기에 the team or yourself. 당신 스스로 또는 그 팀이 is inexperienced. Inexperienced. 경험이 없다는 걸 확인해라. With this kind of choice. 그리고 with this kind of choice. 이러한 종류의 선택에 있어서 and needs. 그리고 identify that 주어, 동사, 동사 두 개가 뭐 된 거예요? 병렬 구조 걸린 거죠? The team or yourself가 needs outside help. 바깥에 외부의 조력이 필요하다는 것을 identify, 확인해줘라. 부끄러운 거 아니야, 그거. 네가 모르면 외부의 조력을 받아야 되는 거야. 그죠? 이렇게 얘기하는 거죠. Or more time. 또는 더 많은 시간이 필요하다는 걸 확인해라. 그죠? If a leader admits that, 만약에 리더가 admits that, that절 이하를 인정해버리면 she has no experience in it. 리더가 나도 경험이 없는데 이거 어쩌지? 팀원들한테? 이렇게 되면 팀원들도 말하기가 훨씬 편해지는 거야. 그죠? 눈치 보는 게 아니고. 그러면 she makes it okay for everyone else to do the same. 자, 여기서 it이 가리키는 뭡니까? 가목적어죠. To부정사 뭐가 돼요? 진목적어 되죠. 그리고 for에서부터 어디까지? everyone else가 뭐가 됩니까? 의미상의 주어가 되죠. She makes it okay. 그녀는 무엇을 괜찮은 걸로 만드는 거냐면 자기가 경험이 없다라고 솔직하게 얘기해버리면 무엇을 괜찮은 걸로 만드는 거냐면 목적, 목적 보어죠. 모든 사람이 to do the same, 다 모른다고 해도 괜찮은 것으로 만드는 거다. 야, 우리 다 모르네. 우리 모르는 바탕에서 이거 논의해보자. 이게 가능해진다 이 말이죠. 갑자기 decision making for the entire team. 그 전체 팀을 위한 의사결정은 will improve, 개선되어질 거야. Because, 왜냐하면 people are finally being honest. 사람들이 마침내 정직해지기 때문이야. 정직하다는 건 여기서 뭘 의미하는 겁니까? 모르는다는 걸 고백하는 거예요. 그렇죠? 나 그거 몰라. 우리 충분히 자료를 조사하고 찾아야 돼. 그래야 의사결정할 수 있는 거야. 근데 뭐 해버리면 괜히 의사결정을 해야 되는데 팀원 중에 하나가 아는 채 해. 자기도 모르면서. 그럼 엉뚱 꽹뚱 이상한 결과가 나와버리겠죠? 이상한 결정이 나오겠지? 그럼 회사, 그 팀 전체를 망치겠죠? 이런 걸 얘기하는 겁니다. Blank 속에 들어가는 말은 뭐가 되겠어? 당연히 fear 아니에요. 이걸로 오답 정말 많이 썼어요, 지금 학생들. 그 다음에 disaster 재난 아니고요.
Disbelief, 불신 전혀 상관이 없죠. Inference 이런 거 아니고 내가 모른다는 걸 인정하는 것, 그것이 부끄러운 게 아니다. 그죠? 그 오히려 효율성을 높여주는 거고 뭔가 그 개선시켜주는 거예요. 그 다음 갑시다.